제가 기도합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 사랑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승리하는 증인의 날이 되도록 함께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참된 축복을 누리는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의 삶과 길을 걸어가도록 축복하시며 주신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증인의 길을 걸어가도록 함께하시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16장 9절 10절입니다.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어떻게 보면 문이 막혔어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여신 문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계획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삶의 방향을 선택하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 속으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뭡니까? 속지 않는 절대 망대. 참된 능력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오늘 기도처럼 말씀을 주셨는데요. 자, 우리가 눈에 보이는 현실에 속지 말고 그 현실 속에 하나님이 감추어 주신 영적인 사실과 응답이 있어요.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말씀으로 볼 때, 기도로 볼 때 하나님이 중요한 영적인 사실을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300%의 응답을 가지고 금토일 시대, 세 가지 뜰 시대를 여는 절대 망대로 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절대 망대로 서기 위해서 우리가 뭐예요? 첫 번째 뭐예요? 실제적인 힘이 있어야 돼요. 어떤 힘입니까? 바로 24 집중을 통하여 날마다 일어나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는 기도의 비밀이 있어야 됩니다. 자주 말씀드리지만 그리스도의 능력은 어디 있습니까? 무릎에 있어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기도할 때 흑암이 무너지고, 기도할 때 말씀이 성취되고, 기도할 때 성령께서 전도의 문을 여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라는 비밀을 굳게 붙잡고 우리는 첫 번째 그리스도로 완전히 답이 나야 됩니다. 그리스도로만 흑암과 저주와 재앙이 무너집니다. 그리스도만 사단이 떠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와 능력으로 뭡니까? 망대를 바꿔야 돼요. 사탄은요, 눈에 보이지 않게 망대를 문화와 시대의 흐름을 통해서 많은 여론을 통해서 하나님의 것이 아닌 다른 것을 붙잡도록 속이는 거죠. 그래서 뭐예요? 내 속에 모든 사단의 망대, 내 속에 뭐예요? 나를 올가매고 있는 올무와 함정과 틀이 완전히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으로 무너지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탄의 요새가 완전 무너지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오직 그리스도로 24를 통해서 우리의 각인 뿌리 체질이 세상의 것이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의 것으로 완전 새롭게 되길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가 어떤 날이 되야 됩니까? 그리스도로 결론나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기도의 비밀을 통해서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승리의 날이 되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딱 뭡니까? 나를 살리는 기도. 나의 뭐요? 영과 뇌와 몸을 살리는 깊은 호흡과 깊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집중할 때 하나님 뭘 주십니까? 힘을 주십니까? 참된 감사를 회복하게 하십니다. 참된 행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오늘 이 아침에 뭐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나를 살리는 기도. 낮에는 뭡니까? 사람과 현장과 업을 살리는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는 뭐예요? 살리는 자, 전도자가 무엇입니까? 복음으로 나도 살리고 니도 살고 우리도 살고 모든 것을 살리는 여정을 걸어가기 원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말 한마디도 뭐예요? 이해하는 말, 위로하는 말, 소망을 주는 말, 축복하는 말. 불신자일수록 축복을 줘요. 한국이 뭡니까? 복을 줬잖아요. 맨날 복자 쓰고 복 받으세요. 새해 복 받으세요 하잖아요. 참된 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복이에요. 낮의 모든 여정 속에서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축복하세요. 살리세요. 격려하세요. 밤에는 뭡니까? 또 말씀으로 다 벗고 힘먹고 치유되고. 이게 계속 반복되면 뭡니까? 우리의 삶에 24, 25 영혼의 응답과 성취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뭡니까? 보좌의 능력이 내게 임하도록 기도하세요. 하루에 한 번 일곱 망대, 내 정체성 아닙니까? 복음 가진 전도자예요. 이 현장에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빛의 망대로 부르셨어요. 이 정체성을 가지고 뭐예요? 호흡하면서 집중하는 거예요. 이때 뭡니까? 플랫폼이 생기죠. 내게 사람이 옵니다. 이때 뭡니까? 일곱 여정에 집중하면 그 온 사람에게 빛을 발하는 파수망대가 내 삶에 세워지는 거예요. 일곱 여정 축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안테나가 세워지는 거예요. 결국 보좌의 능력이 내게 임할 때 나를 통해 생명이 살아납니다. 생명운동이 시작되는 거예요. 보좌의 능력으로 내 삶의 생명운동이 시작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세요. 두 번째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에 집중하십시오. 우리의 기도가 필요를 쫓으면 안 돼요. 눈앞의 것을 향해서 우리의 기도의 방향이 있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다섯 가지 흐름이 오늘의 삶이 되도록 내 삶에 살아 역사하는 말씀의 성취, 살아 역사하는 기도의 응답, 살아 역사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그 현장의 증거, 한 나라 살리는 증인으로 서도록.
하나님의 것에 집중하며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 뭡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 일어날 것을 40일 동안 설명하셨죠. 이 일이면 어떻게 됩니까? 렘넌트 7명이 역사하셨던 히브리서 11장에 세상이 감당치 못했던 제자들, 로마서 16장에 그런 하나님이 쓰셨던 그 중요한 증인들, 제자들처럼 하나님 우리 인생을 똑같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들에게 역사하셨던 성령의 역사가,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 나라의 일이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임합니다. 우리가 뭐예요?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세상과 미래와 시대와 현장을 살리는 증인으로 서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뭐예요? 금토일 시대에 그리스도 기도 응답을 딱 가지고 후대를 살리는 증인으로 서시기를 주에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승리의 날, 응답의 날, 성취의 날 되도록 축복하시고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함을 통하여 절대 망대가 세워지게 하시고 참된 능력이 회복되는 승리의 날이 되도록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